제가 어제 우리 이한주 원장님과 함께 경기연구원과 함께 리쇼어링 기업들, 유통기업들 지원 활성화 방안들, 그다음에 우리 그에 관련해 갖고 수도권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규제 완화 방안 토론을 했는데 몇 분 오시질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정말 중요한 일인데 이게 이재명 지사가 온다고 하니까 다 오늘 여기 오신 것 같아요. 이게 이 지사가 이십일 대 국회 개원 이후에도 우리 경기도와 함께 산업재해 문제도 했고 또 소부장 산업 발전을 한 여러 가지 토론에 대해서 많은 토론을 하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정치인들 중에서 공정과 정의의 가치를 기치로 내걸지 않는 분은 한 분도 안 계십니다. 그러나 그 공정과 정의의 가치를 진짜 현장에서 실천하는 정치인들은 많지는 않았습니다. 우리 이재명 지사가 과감한 추진력과 결단력으로 기득권의, 기득권의 외압에 강하게 맞서면서 추진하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 경기도가 국가혁신의 모범이 되고 또 경기도가 추진하는 정책이 또 대한민국의 표준적인 정책으로 되어 나가지 않나 어떤 생각을 합니다. 저도 기재위원이고 또 기재위원장을 했었습니다. 조달의, 국가 조달의 그 독점의 문제는 그 폐해는 많이 지적되고 있습니다. 이제 지방분권 또 지방재정의 독립을 늘 말로 얘기하지 않, 하고 있지만 중앙정부가 잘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 아, 바로 이런 면에 있어서 경기도가 과감하게 앞장서 갖고 조달의 어떤 분권 정책을 추진하는 것은 매우 의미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국가 전체의 경쟁력 또 지방정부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여기 계신 의원님들과 함께 공정조달이 제대로 입법화될 수 있도록 조달에 있어서 진정한 지방분권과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또 함께 노력하기를 희망하면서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오늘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우리 저 김부겸 의원님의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